이렇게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최근 제주에서 벌집 제거 신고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연이은 폭염으로 벌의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쏘임 사고도 잇따르고 있어 야외 활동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이경주 기자입니다.
한 단독주택 나무에 성인 손바닥만한 벌집이 달려 있습니다. 주변엔 벌들이 잔뜩 모여 있습니다. 말벌의 일종인 쌍살벌입니다. 집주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이 방호복을 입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말벌 퇴치기로 벌집을 제거합니다. 그제서야 집주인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놀랬죠. 그 말벌 하나만 쏘여도 죽는다고 했는데 난 겁나갖고 놀랬습니다.
무더위에 벌들의 번식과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119의 벌집 제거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119에 접수된 벌집 제거 신고 건수는 1,380여 건. 지난달 600건에 이어 이달 들어서만 350여 건이 접수돼 전체의 70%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3일 붉은 오름 숲길에서 어린이집 원아와 교사 등 8명이 벌에 쏘여 병원에 옮겨지기도 했습니다.
먼저 119에 신고해 주시고 환부를 확인하여 벌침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합니다. 벌침이 있다면 안전한 방법으로 제거하시고 없다면 얼음찜질 등을 통해서 119가 오기 전까지 응급처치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벌에 쏘이지 않기 위해서는 외출할 때 밝은 색깔의 옷을 입고 향이 강한 화장품이나 스프레이는 벌을 자극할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 만약 벌을 만났다면 팔을 휘젓는 등 큰 움직임은 하지 않고 머리를 감싼 채 20m 이상 멀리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벌집은 주로 건물 외벽이나 지붕 밑에서 볼 수 있는데 발견 즉시 떼지 말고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KBS 뉴스 이경주입니다.